네, 안녕하세요. maturing story two 이십삼 과 율동 배우기 함께합니다. 하나님 사랑엔 정죄함이 없다라는 주제에 맞춰서요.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. 우리 아주 신나는 찬양인데요. 말씀들 기억하면서 율동 배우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크게 세 동작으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동작은 뭐냐면요. 우리 왼손을 들어서요. 오른쪽에서 펼쳐서 왼쪽으로 가시는 거예요. 그리고 오른손 이어서 같이 가보실까요? 그럼 몸이 돌잖아요. 돌면 오른발이 이렇게 찍혀져요. 이 오른발을 살짝살짝 들으면서 율동을 할 거거든요. 뛸 처음부터요. 하나, 둘, 됐지요? 자, 여기서 어떻게 해요? 박수를 쳐요. 짝짝짝짝짝짝. 네, 요 박수 계속 칠 거거든요. 한번 해볼까요? 짝짝짝짝짝짝. 네, 맞아요. 이렇게 박수를 짝짝짝짝짝짝 치고 난 다음에는 손바닥을 바깥을 향해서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밀어주실 거예요. 위에서부터 단계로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예요. 이때 그냥 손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폴짝폴짝 뛸 건데 이 오른다리 있죠? 오른다리를 무릎을 살짝 꺾어서 이렇게 뒷발차기, 뒷발차기 하면서 뛸 거예요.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 다음 반대. 있는 자에게는 짝짝짝짝짝짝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고 노래가 도돌이로 가면서 한 번 더 하잖아요. 그래서 율동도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. 네, 두 번째 동작은요. 이렇게 검지를 올려서요. 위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. 그리스도 하고 멈추죠. 노래도. 그래서 기억하면서요. 그리스도. 자, 뛰어요. 예수 안에 있는 이렇게 왼쪽부터 손바닥을 위로 올려서 폴짝, 오른쪽도 폴짝 뛰고요. 그 다음에 처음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할 때요. 이 엄지 손가락을 올려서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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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시면서 내려오실 거예요. 한번 이어서 해볼까요? 그리스도 하나 둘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. 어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반대손 올라갑니다. 죄와 올라갔지요. 자, 이번에 똑같이 뛰어요. 사망의 법에서 너를 이번에는 양손을 쫙 펼친 상태에서 내려올 거예요. 너를 내려오지요. 해방하였음이라 할 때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쫙 X자로 내려주시는 거 아시죠? 손에서 내릴 때 반대 다리 해서 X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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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자 이렇게 갈 거거든요. 해보겠습니다. 죄와 하나 둘 사망의 법에서 너를 셋 넷 해방하였음이 네 번 잘하셨어요. 자, 로마서 뛸까요? 음, 저 주먹을 이렇게 불끈 쥐고요. 요걸 이렇게 손목을 사용해서 돌려보세요. 로마서 팔 장 일, 이 절 아멘으로 <laughs> 마칩니다. 찬양은 굉장히 긴데요. 율동은 크게 세 가지 동작으로만 나뉘기 때문에 외우고 함께하기 아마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우리 다음 주 율동 배우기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장 일, 이 절 아멘.